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말 다들 잘 쉬셨나요? 자, 이제 시작하려고 나왔고, 자, 오늘 이제 뭐지, 밤일마을 도착해가지고 밤일마을 석수동 이공조서 요거부터 시작할게요. 삥부터 시작하고 나가겠습니다. 여기 오지 마세요, 밤일마을. 응? 이렇게 기사님들 많은데. 자, 그러면은 우선 시작할게요. 자, 이따 봐요. 석수동부터 시작합니다. 이따 도착했어요. 한 십이 분 걸렸네요. 만나서 내비에 찍힌 시간이 역시 바로 옆 동네여서 쏘쏘했고, 자, 이제부터 중요한데, 지금 우선은 석수에서 하필 요 안쪽이네요. 관악역 쪽으로 오랜만에 삼막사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게 제가 지금 버스 환승이 될 시간이거든요. 근데 아, 애매해요. 이 관악역을 갈 수 있는 버스가 없, 없을 거예요 아마. 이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나온다는 게 없기 때문에 석수역을 갔다가 환승을 해야 돼서 그냥 좀 천천히 걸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이런. 안양 박달동에서 삼 분 가는 거 만 오천 원, 법인 만 오천 원. <laughs> 뭐 할 말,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 자, 우선은 저는 오랜만에 삼막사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뭐 쭉 가서 유원지 가도 되는데, 유원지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막사를 좋아하니까 삼막사로 슬슬 걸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은 뭐 시작하기 전이어서 콜도 많지 않고, 자, 이따가 보시죠. 그 월요일답게 소소하게 소소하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소소하게 잘 됐으면. 자, 이따 보시죠. 콜 잡고 올게요. 일단 아, 여기서 소하동 만 오천 원 줘서 소하동 갑니다. 뭐 이것도 한 십 분 조금 걸려요. 바로 저기 기아대교 넘으면 소하동이어서 휴먼시 하면은 이마트 쪽이거든요. 이마트 쪽으로 가던지 아니면 에스케이 근처 휴먼시 하면은 에스케이랑 이마트랑 같이 노리면 되고, 자, 우선 요거 만 오천 원짜리 삥 하나 더 탈게요. 우선 아직 시간이 이르니까 천천히. 게다가 저랑 이백 미터 밖에 안 돼요. 관악역까지 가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바로 요, 여기, 여기서 뜬 거거든요. 여기 요거 포드 커머스 그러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근처에서 떠서 <laughs> 너무 좋네요. 근처에서 뜨면은 너무 좋아요. 근데 뭐 삥이어서 좀 아쉽긴 한데 쏘쏘하죠. 입니다. 우선 <laughs> 여기, 여기네요. 다행히 이쪽이네요. 요거 에스케이랑 여기 에이스인가? 에이스랑 이마트랑의 중간 딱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런 자리 좋아하죠 저는. 근데 콜 줄까요? 마음 같아서는 일직동으로 버스 타고 가고 싶은데 그래도 일직동이 장거리가 은근 많이 나와서 단가도 적당히 잘 쳐주고, 월요일이라서 여기 있으면 왠지 동네 삥만 들어올 것 같아서 빠른, 빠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애매하네요. 시간상은 이제 슬슬 콜 나올 시간이긴 하고, 그리고 소하이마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형들이 싫어하실 수는 있지만 여기도 기사님들이 많진 않아서 콜이 거의 다 내 거이긴 해요. 저기서 뜨는 콜들이 거의 다 들어옵니다, 저한테. 근데 장타는 생각보다 덜 나와요, 저기가. 생각보단 고민됩니다. 이맛 뭐야 저기 일직동으로 버스를 타고, 이제 버스 환승도 끝났어요. 버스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아까 탔으면 바로 탔으면 환승 되는데, 인서, 인천 석남동, 하, 성남시장도 예전에 많이 갔었는데 거북시장이라고 있나요 거기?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성남, 성남동, 성남동, 성, 발음이 안 돼요, 발음. 자, 그럼 우선은 콜 잡고 올게요. 이 어정쩡한 데에서 우선은 좀 버텨보죠 뭐. 일직동 우선은 여기서 버텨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단. 자, 원입니다. 우선은 일직동 가는 거 만 오천 원 주길래 소하동에서 바로 잡았어요. 오늘, 오늘 이러다가 만 원짜리 삥기사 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만 원짜리 계속 이렇게 타도 솔직히 순수익 십만 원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페이스면? 이거, 이거 거의 십몇 분 이내에 만 오천 원짜리만 계속 타면은 벌긴 벌 것 같은데 계속 줄라나 이런 걸? <laughs> 일직동 갈지 아니면 밤일을 다시 들어갈까도 생각했고, 버스가 밤일 가는 것도 아직 살아있고 일직동 가는 것도 살아있고 하는데 일직동을 줘서 일직동으로 가고 일직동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고객님 만나고 뭐 하고 하면 여기서는 일직동 뭐 십 분 이내에 도착하는데 고객 만나러 가는 게 오백 미터예요. 자, 이따 보시죠. 전화 오네요. 자, 원입니다. 이거 뭐냐 뭐냐 하여튼 아홉 시 뭐 초 아직 십몇 분 때 오만 원 찍었는데 오만 원 어떻게 또 신기하게 이렇게 타면은 괜찮긴, 이렇게 계속 타면은 솔직히 괜찮긴 한데 이거 계속 안 주죠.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다 만 원, 만 이천 원 주죠. 자, 우선은 이제 일직동에서 뭐 하나 안 주겠습니까? 기사님들은 여기도 많네요. 아, 그래도 진짜 희한하게 오만 원 찍었네요. 이만 원, 삼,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으로. 그리고 아홉 시 이제 콜 나올 시간이니까 제가 여기 떨어졌는데 지하주차장에서 소하동 만 오천 원짜리가 하나 더 들어오긴 했었는데 그건 한번 걸었어요. 그것까지 타면 진짜 저 삥돌이 될 것 같아요. 삥만 타다 끝날 것 같아서 우선 소하동 만 오천 원을 하나 패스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치고 나가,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돈을 벌 것이고 나가야 되는데 도와줬으면 좋겠네요. 하여튼 어떻게든 아홉 시 언저리에 오만 원 찍어 놓으면 그래도 순수익 십만 원까지는 가기 쉬워요.
여기서만 이제 빨리 도망간다면. 자, 우선은 콜 잡고 오겠습니다. 하여튼 시작은 좋네요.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어정쩡하게. 근데 다 근처에서 줘가지고 콜을, 그건 좋은 것 같아요. 키로수가 먼 게 아니었기 때문에. 자, 이따 보시죠. 콜 잡고 올게요. 자, 원입니다. 안산 하나 들어오네요. 어제 제가 을왕리, 어젠가 엊그제? 어제? 어제? 어제였던 것 같다. 어제 부모님 모시고 을왕리 가서 밥 먹고 왔거든요. 구읍배터 가서. 근데 술은 먹지 않았었습니다. 왜냐면 제 차 한 대로 갔었기 때문에 차에 인원이 이미 여섯 명이 탔기 때문에 대리기사님까지 태울 수가 없어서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이제 와이프만 술 먹고 저는 안 먹었거든요. 자, 근데 우선은 다시 들어가 볼게요. 영종도로. 사만 구천 원 뭐 그냥 깔-, 깔끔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종도 과연 한 이거 사십 분, 저희 집에서 영종도가 사십 분 조금 넘게 걸리거든요. 얼마나 빨리 살려줄지가 관건인 것 같네요. 요거 찍으면 이제 우선 십만 원은 찍은 거죠. 사만 구천 원이니까. 열 시 반 전에 십만 원은 괜찮은데 여기서 탈출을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우선 영종도로 들어갈게요. 자, 원입니다. 도착했고요. 뭐 하늘도시 뭐 별거 없죠 뭐. 자, 여기서 이제 뭐 하나만 주면 되는데 여기 이제 박스인데 줄까요? 수단을 우선 켜볼게요. 할 수 있는 건 모든 걸 다 할 거예요. 육목배인데 계양구청 서구 남동. 우선은 여기 근처 나가는 거 삼만 원 주면 나가면 되니까 우선은 넣어놨고 주세요. 이제 여기서만 치고 나가면 괜찮고, 여기서 뭐 열한 시까지 죽어버리다가 버스 타고 나가면 이제 뭐 완전 말짱 도루묵이고, 콜 하나만 주면은 아주 나이스 하죠. 나이스. 우선 뭐 이 시간에 그래도 구만 구천 원이면은 소소해요. 소소해. 느낌은 좋은데, 그리고 <laughs> 여기 오는데 삼십이 분? 지금 시간에 뭐 달릴 수도 없어요. 저는 우선 달리지도 않고 그냥, 그냥 네, 그대로 왔는데, 끼케야 제일 많이 해봤자 백삼십 킬로미터? 왜냐면 뭐 사정상 달릴 곳이 없습니다, 이 시간에. 왜냐면 인천도 효성동? 근데 우선 나가는 게 낫겠죠? 효성동을 얼마나 걸리냐? 고객님 말고 효성동이 얼마나 걸릴까? 근데 나가는 게 낫겠죠? 사십일 분? <gasps> 이렇게 걸린다고? 어, 진짜 멀다. 안 갈게요. 하나 버리겠습니다. 자, 우선 콜 잡고 올게요. 요거 안 갑니다. 아니, 광명에서 삼십 분인데 여기서 사십 분이 걸린다고? 우선 콜 뺄게요. 자, 이따 보시죠. 입니다. 그거는 진짜 못 가겠어서 안 잡았고, 우선 역시 인천 넣어놓으니까 인천은 들어오네요. 용현동으로 우선 나갈게요. 용현동은 그래도 고속도로 라인이어서 금방 갑니다. 어, 우선 여기 영종도 기사님이 이십삼 분이라고 했는데, 어, 이십삼 분보단 더 걸릴 것 같은데. 자, 우선은 나갈게요. 바로 나가네요. 바로 나가면은 그래도 돼요. 된 거예요.
자, 우선 오랜만에 용현동 토지, 토지금고를 가려나? 자, 하여튼 어디든 가볼게요. <laughs> 입니다. 우선 도착은 조금 전에 했는데 여기 라인이 토지금고 라인 아닙니까? 오동? 오동이 토지, 토지공구? 토지금고? 오동인 걸로 아는데, 그 여기가 바로 올라타고 오동 요쪽에서, 요쪽에서도 올라타고 요쪽도 하여튼 여기서 이제 콜 하나만 주면 되는데, 아, 산곡동 만 구천 원 우선 버릴게요. 하, 산곡동 만 구천 원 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철산 이만 원인 거 보면은 나가긴 만 구천 원 산곡동이 훨씬 난 건데 우선은 버릴게요. 우선 후단이 아직 쌩쌩하게 살아있거든요. 하, 산곡동, 산곡동, 아, 용현동도 어려운데 산곡동 더 어려워. 우선 아니 근데 용현동 아직 시간이 좋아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충분히 시간적으로는 매우 좋거든요. 자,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우선은 느낌은 좋진 않아요. 아, 산곡동 말고 산곡동 갈 걸 그랬나? 하여튼 조금 고민되는데, 아, 우선은 하나 버렸습니다. 이제 떨어졌으니까 한번 두고 보시죠. 아, 괜히 버린 것 같기도 하고. 아. 입니다. 운남동이 있지만 <laughs> 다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영종도 기사님들 저희 방에 한 네 분 계시는데 여긴 안 계시네요. 아무도. 누구든 있었으면 자꾸 들어가셨을 텐데. 저는 당동 삼만 원 줘도 잡았습니다. 근데 산척동 만 구천 원이 훨씬 난 것 같아요. 한 시, 산척동도 한 이십 분이면 가는데, 왜냐면 지금까지 죽은 시간이 좀 아까워서 후단이 끝날 정도로 죽었으니까 그건 조금 아깝네요. 바로 그냥 연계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걸, 월화수는 연계 위주가 좋긴 한데 조금 이거 삼만 원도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요. 삼십 분 정도 걸릴 텐데. 자, 우선은 당동으로 갈게요. 당동 쌍용 아파트? 쌍용 아파트에서 집으로 이제 슬슬 올라가면 되죠. 지하철 타도 되는 시간이긴 하네요. 그래도 요거 찍고 지하철 타도 한 십육만 원은 찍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십육만 원 안 되나? 삼만 원, 삼만 원, 십오만 구천 원, 십육만 원 되네요. 자, 우선은 요거 후딱 운행할게요. 자, 이따 보시죠. 당동에서. 당동에서 또 뭐 근데 집 쪽 잘 주니까 안양만 자꾸 올라오고 안양에서 이렇게 하나만 더 타면은 뭐 쏘쏘하죠. 도착했고요. 후후후후. 그래도 고속도로를 바로 올라타고 고속도로 뚝 떨어지면 군포여서 나쁘진 않았어요. 여기 먹자에 지금 <laughs> 희망이 있을까요? 아니면 당정, 아, 한세대 앞에 희망이 있을까요? 아니면 지하철을 타고 집에 빨리 가야 되나요? 지하철 아직 있지. 있어 있어. 지하철 타고 집 가는 건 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한 시까지 구로 가는 거 깔끔한데 이거 타면 당정역 바로 앞인데 <laughs> 집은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좀 아깝잖아요. 아, 근데 콜을 줄라나? 콜, 청콜, 청콜이면 아주 매력적이긴 한데 이제 여기서 멀리를 못 나가니까 투잡의 한계입니다. 그래도 나름 영종도 오만 원짜리가 컸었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히 매출은 찍었네요. 다행히 월요일 치고. 여기서 우선 한두 칸을 올라갈까요? 지하철 타고 금정이랑 이렇게 올라갈까? 아니면 여기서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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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서도 지금 왔을 때 근데 바닥에 콜이 없진 않았어요. 어디 가는 거 있었더라? 하여튼 어디 가는 거 있었어요. 두, 두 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대로 못 봐가지고 단가가 별로였어서 제대로 안 봤는데 삼 분 경유해서 만 오천 원이랑 또 하나 뭐였지? 하여튼 뭐 있었어요. <laughs> 자, 우선 여기서 이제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coughs> 지금 제 느낌으로는 한 시까지 여기 한 시 일 분? 일 분에 그 지하철이 있으니까 그냥 지하철을 탈 거예요. 한 시까지 우선 여기서 존버하다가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어차피 집은 가야 되니까 집 쪽으로 점점 가면서 여기가 또 콜이 엄청 떨어지는 곳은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따 보시죠. <laughs> 뭐라도 자꾸 나타나겠죠. 자, 원입니다. 하안동 잘 도착했고요. 하안동 오면서 뭐 콜들 몇 개 들어오긴 했는데 어차피 거길 갔다가 택시비 만 원을 쓰면은 어차피 공짜가 되기 때문에 그냥 더 이상 안 탔습니다. 뭐 이만 원짜리 한 목동 이만 오, 아, 목동이 아니라 어디 하여튼 어디 가는 거 한 이만 오천 원만 줬어도 좀 갈만한데 뭐 다 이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어서 안 움직였고, 옥길, 여기 도착하니까 옥길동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줬는데 이만 원 남고 택시 타면 만 원이거든요. 그럼 만 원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갔어요. 가도 뭐 나쁜 건 아닌데 굳이 그거 해서 피로도 쌓이는 거보다는 사만 구천 원, 이만 원, 오늘 삥 많이 탔죠. 삼만 원, 만 오천 원, 그리고 삼만 원, 만 오천 원에서 하여튼 십오만, 십육, 십오만 구천 원? 목동 사단지 가도 만 오천 원에 가면 택시비가 만 원이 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것 같습니다. 일요일, 아니, 월요일이어서 콜도 없고 어딜 가든 기사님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도 지금 많을 수도 있어.
여기 확실히 독산은 확실히 덜하네요, 가산에 비하면. 차라리 하안사거리에 저기 버스도 아직 다니고 있고 그래서 좀 계신 것 같은데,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고생하셨고, 월요일날 이렇게 사뿐히 그냥 살짝 잘 타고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영종도 들어가기 잘한 것 같네요, 오만 원에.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은 화요일이니까 화요일은 항상 잘 못해요. 그런데 내일은 좀 잘하길 바라면서. <laughs>